꼬물이 생일 파티가 있어서 대박이 하우스로 강원도로 지금 가는 길입니다. 출발입니다. 그러면 진짜 멋있다. 오, 여보 진짜 잘 찍는다.
잡음 놓지 마, 이 사람아, 지금.
아이 좋아. 대박. 지난주에 죽는 줄 알았잖아. 그치? 술 뜯어갈 뻔했잖아.
아버님 어떻게 참으셨어요?
뭘요?
지난주 늦게 왔을 때.
들었어요. 계속 술 마시고 늦게 들어왔다면서요.
기억이 옆에.
병이. 오빠 그거 무슨 병이라 그래?
언니 맞아.
어?
병이야.
술병.
그거 술병이야? 어? 시간 가는 줄 몰랐어.
얼마나 좋았으면.
노래하다 보니까.
얼마나 좋았으면.
나 오빠 아빠다면서 그런지 노래하는 걸 너무 좋아해.
내가 다 계산하고 있다는 거 뭐 알고 있어.
계산해서 어떻게 할 건데?
어? 똑같이 해줄 테니까. 횟수를 다 체크하고 있으니까.
아니, 똑같이 술 드시고 늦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야, 그렇죠.
아 진짜. 이 영롱한.
영롱하지? 영롱하지.
그때 거랑 다른 거 같은데?
어, 맞아. 그때 위에 거. 위에 거.
아, 그때 거는 그게 더 위에 건 거야?
그때 거 위에 거. 어, 그때는 위에 거.
아, 그거보다 더 위에 거? 상급?
응.
어.
영롱해야지.
거기 색깔 봐 미쳤다.
장난 아니지.
음.
내 사장님이 뭘 먹는지 알아. 쏙 풀려?
싶어.
그죠? 차라리 그게 나아요.
어, 그게 나 미친다니까?
말을 안 해요.
미친다니까?
막 주방집지 다 꺼내갖고 먹어요.
취조실에 불러가서 한번 터시죠. 한 12시간쯤 털면 그런 말 안 하실 것 같은데. 불 딱 켜놓고.
아니, 그냥 아싸리 시원하게 혼나는 게 낫거든. 근데 이게 2박 3일을
그러면 한번 불려가 그냥.
말을 하라니까 더 미치는 거야. 막. 아싸리 혼나는 게 낫는데. 아, 그래가지고 진짜.
엄마, 그러니까 이쪽 말고 이쪽을 보면 잘 보여. 이쪽은 어두워가지고. 엄마 별 봐봐, 진짜 예뻐. 안궁이가 별이야.
이거 사놓고 집에 그냥 있어.
왜다 오나 놓은 거야?
아이, 아유.
있으신가요?
아, 여기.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잘하네. 천재 천재. 어휴 그랬죠. 독수리 물었어. 독수리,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가 아이고 잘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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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 새끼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여기는 어떻게 일로 오면 되잖아.
어, 일로 넘어오면 돼.
아이 좋아. 어머, 왜 저래 진짜. 나도 놀랬잖아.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아이. 엄마한테 이러러 왔어. 그랬어. 아빠가 장난쳤어. 응, 놀랬어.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뭐. 그래서.
취미생활 하세요 이제?
사모님이 만드신 거래.
사모님 다 만졌다고?
어.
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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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을
사랑하는 꼬물이 생일 축하합니다.
빵을 빵을 풍선 풍선.
엄마가 이제 케이크 들어서 끄는 거야지.
그렇지. 같이 먹어.
꼬물이 맨날 유치원 메고 다니는 가방이잖아.
아 그러네.
어, 꼬물이 맨날 유치원 가방 메고 다니잖아.
뭐야? 풍선 지져. 아 지져. 지져. 크게 지져. 더 크게 지져. 지져 지져 지져.
우리가 잘하네. 우리가 잘해. 우리가 잘해.
왜? 뭐 생일이야?
생일이에요. 오늘 딱 생일이에요.
민타 삼촌 마실 거 뭐 줄게?
오늘이. 어머, 꼬물아, 어머 세상에.
X자로는 약간 아, 뒤에도 저렇게 하는 거야?
너무 좋아.
일로 와봐.
꼬물이는 가방을 맨날 매잖아. 풍순이는 안 매고.
아, 이거 맨 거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 거고.
엄마 이리야. 옳지, 옳지.
홍수, 홍수, 홍수.
아, 세상에. 아유, 세상에.
꼬물이 가방 바뀌었네.
아, 바뀌었어.
응?
세상에.
올라가.
신상, 신상.
홍수 올라가.
아이고 이뻐.
앉아.
아이고 이뻐.
홍수, 홍수.
엄마 이리야. 가방 보여주세요.
꼬물이 가방, 세상에.
엄마 이리야.
꼬물이 가방이 업그레이드가 됐어.
오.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정성이지.
홍순이 좋겠네.
그러니까.
누구야? 누구야 이거?
이거 진짜.
맞아. 뭐 제가 선택해야죠.
아니, 너무 예쁘다.
제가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이름 너무 예뻐.
이렇게 만들어.
댕댕빠소. 아, 세상에 어떻게 너무 예뻐.
좋으세요?
네, 저는 깔끔한 게 좋아요.
수정방 이거 엄청 고급술이잖아.
응. 하지만 어제 마신 게 더 좋았습니다.
아.
언니, 단타 이모 그.
야, 52도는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우리 어제도 50일이었어.
아니, 저기 괜찮아요?
응, 어제도 50.
어제도 그것도 52도예요?
네.
아.
꼬물아.
꼬물이 네 생일을 빙자한.
엄마 아빠들의 모임. 꼬물아 여기 있었어. 꼬물아 생일 축하해.
꼬물 한잔 할래?
잘 마실게.
한잔 해? 한잔 해?
잘 마실게.
아, 코를 그냥 뻥 뚫리게 하네.
훨씬 맛있어.
소주 먹더니. 어.
근데 괜찮다.
알딸이구나.
응. 꼬물이 아빠 가게를 하나 내야 될 것 같아.
아니 잠깐만, 이걸 한 건 내가 한 건데 왜?
진짜 내도 되겠어요.
아니요?
아니, 라면집만 해도 되겠어요.
아니요? 아니, 오뎅도 해야 돼.
아, 오뎅도 해야 돼.
해야 돼.
짜파구리도 해야 돼. 김밥도 해야 돼.
라면, 오뎅, <laughs> 음식 전문으로.
음식 전문으로.
해야 돼, 해야 돼. 막 여기서 그 자리에서 바로 3개 먹더라. 국물까지 완샷. 맛있지, 맛있지. 이게 또 비올 때 이렇게 밖에서 먹는 게 맛있어.
충분히 약 먹어도 돼요. 약 먹어도 돼요. 어? 시골에 풍순이 엄마하고 풍순이 동생하고 그냥 산에 가면 그냥 너구리도 그냥 한 입거리 해버리는데
오빠 당연하지.
얘들은
서울끼리 그러면 안 되지. 그거 못 살지 같이.
너구리 그거 있는데? 정답이야.
<laughs> 역시 의사들.
이게 되게 미국에서 엄청 핫한 문제였어요. 있어서.
어머, 진짜 위험한 짓 하지 마.
강대표
낮에 라쿤 보면 피하라고 하고.
맞아요. 우리는 진짜 위험해.
여보, 진짜 왜 저래?
내가 한 게 아니야. 걔들이 발견해가지고 먹는 거지.
저보고 잡으라고 했잖아.
아니야, 나도 몰랐어. 어디 숨어있는 걸 한 입거리 그냥 바로 찾아가지고 한 입 해버리더라고.
근데 걔가 여보를 뽀뽀하는데 막?
그치.
아, 라쿤이요?
<laughs> 자꾸 와서
너구리가?
아니, 너구리를 잡아먹는 강아지가.
아니 여기 자꾸 왔는데 백두가 그 다음에
아,
<laughs>
신랑은 막 혀를 핥은 영상이 올라오더라고. 너구리 잡았다고.
잘했다고 내가 칭찬해줬지.
나한테 야 얘네들은 이래 막 이러고 온 거야 영상이. 아우 정말.
소스 많이.
어디 갔어?
풍순이 안 해줘.
풍순아 너 너구리 잡는 거 안 시킨대. 그거 아니야.
도망갔어.
도망갔어.
너구리 잡을까봐 도망갔어.
너구리. 아까도 여기 지나가는데 멧돼 잡아! 막 이래. 자꾸 뭘 잡으래. 물어봐. 진짜.
근데 쟤는 성수동에 거기 서울숲 가가지고 거기 고양이한테 맞았어.
잡어.
<laughs> 야생 고양이한테. 아예 잡으러 가려고 갔는데 야! 하면서 팍 가지고.
어머, 어머, 얘기하지 마. 속상하다.
아, 이 풍산견의 유심을 다 깎였어.
쟤는 풀풀 거야, 뭐.
아유.
아, 좋아. 잘 나와요. 화질이 좋아. 이거 되게 잘 잡.
여보! 멋있다. 푸스 이리 와, 푸스 이리 와. 아빠랑 있어. 푸스! 오, 멋있다.
눈이 좀 끝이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눈이 좀 끝이면.
들어갈까? 응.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풍수.
자신 걸어놔. 내가 데리고 갈게. 보라, 생일 너무 축하해. <laughs> 아유, 덕분에 너무 잘 놀았대요. 응? 아이고, 6살, 6살, 6살. 풍수 빨리 와. 아빠 기다린다. 빨리 와. 와, 눈 봐봐. 꼭 탈 거야? 꼬물이 타. 꼬물이 타.
풍수.
<laughs> 눈 타는 거 알아.
풍수. 이리 와. 풍수. 꼬물 데리고 간다.
<laughs> 풍수 빨리 타.
풍수.
풍수, 아빠, 아빠, 아빠.
풍수. 풍수. 이리 와. 풍수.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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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빠 뛰쳐나왔다. 빨리 가자.
풍수.
짜파구리를 안 먹고 가면 안 되는데.
이리 와.
오뎅탕 마지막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그것만 생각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리 와.
아, 그래.
하나, 둘. 가자. 잘 쉬었다 갑니다. 예.
갈게요. 너무 고마웠어요. 이거 타면 괜찮을 것 같아. 꼬마 안녕. 너무 잘 놀았어.
꼬물 안녕.
빠바.
간다.
내일 조심히 와. 안 해도 돼. 그러니까. 다 채워놓으셨네. 예전차가 왔다 갔다 보다. 우와.